그래서 건선의 임상 형태별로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분류를 보면 판상건선이라고, 판이라고 이제 판 같은 모양의 건선이다 이거죠. 그다음에 농포성 건선은 농이 둘러싸여 있는 그런 건선입니다. 그다음에 간찰 부위 건선은 피부 표면과 표면이 맞닿는 부위, 그걸 간찰 부위라고 합니다. 이 간찰 부위에 생기는 건선이 있고, 그다음에 물방울 모양 같이 아주 조그마한 물방울 모양의 건선이 온몸에 나타나는 그런 형태도 있습니다. 그다음에 홍피성 건선이라고 해서 이거는 이제 빨간 반점들이 온몸을 뒤엎는 건선, 이런 몇 가지 형태가 있고, 제일 많은 거는 판상건선입니다. 판상건선이 제일 많습니다. 판상건선이 거의 구십 퍼센트고 나머지 다 합쳐서 십 퍼센트 미만입니다. 다음 슬라이드. 그래서 그 각각의 형태를 조금 조금씩 살펴보면 판상건선이란 건 이제 방금 설명했듯이 건선의 가장 흔한 유형이고 팔십 내지 구십 퍼센트가 판상건선이죠. 그 다음에 경계가 굉장히 분명합니다. 이 병변 하나하나가 경계가 분명한 붉은색의 판 형태로 은백색의 비늘이 피부를 덮어 있습니다. 이게 대부분이 그렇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렇지 않은 경우도 많아요. 이게 대부분이 그렇습니다. 주로 나타나는 게 두피, 머리 부분, 무릎, 팔꿈치, 엉덩이 이런 데 주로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모양을 보면 이렇게 판의 여러 가지 형태로서 나타나게 되고 이렇게 온몸을 뒤엎기도 하고 귀 뒤 부위에도 많이 생겨요. 귀 뒤 부위나 목 바로 옆에 부위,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이렇게 생기기도 하고 또 손등 부위, 손톱, 손톱까지도 나중에 침범하게 됩니다. 이거는 이제 나중에 또 설명하겠지만 손톱을 침범하는 손톱 건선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건선 환자가 약 십 년 내지 십오 년 지나면 상당히 많은 퍼센테이지가 손톱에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거를 일반인들은 그냥 무좀으로 판단할 수도 많아요. 근데 실제로 물론 건선 환자가 무좀을 같이 동반하는 경우도 있지만 자세히 살펴보면 건선에, 건선에 동반되는 손톱 건선이 이렇게 무좀같이 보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거를 무좀을 치료한다고 그냥 그것만 계속 치료하는 분들도 있어요. 그럼 절대 안 좋아지죠. 무좀 치료하면. 그다음에 이렇게 둔부에 이렇게 생기게 되고 이걸 조금 확대해서 보면 이렇게 두껍게 이런 형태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다음에 농포성 건선은 아까 그 건선은 나이가 어 뭐 심지어 어린애는 뭐 돌 안 된 애도 건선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농포성 건선은 항상 성인에서만 발생합니다. 어린애들 젊은 나이에는 잘 안 생겨요. 그 다음에 아주 급성 형태로 발생합니다. 그 다음에 고름물질이 발생하는 것이 특징이고 전신형과 국소형으로 나뉘는데 국소형은 주로 손발바닥에 나타나고 전신형이 나타났을 때 이게 이제 문제입니다. 건선은 건선 자체로 생명을 잃는다든가 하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는데 이 농포성 건선의 전신형의 급성 형태는 잘못하면 사망도 합니다. 이게 아주 무서운 상태입니다. 이거는. 다음. 그 모양을 보면 이렇게 농포성, 농포들이 이렇게 고름들이 둘러싸여 있는 이 피부 병변들이 이렇게 몸에 생기고요. 그걸 조금 확대해서 보면 이런 형태로 생기고 손, 어, 발등에도 생기고 더 자세히 보면 이런 농들이 이렇게 많이 산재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 그 다음에 이제 관찰 부위 건선이라는 건데 아까 제가 처음에 설명을 해드렸습니다만 피부 주름 등 겹치는 부위에 빈발하는 거죠. 그래서 겨드랑이라든가 가슴 밑부분이라든가 엉덩이의 피부 주름 등 이런 겹치는 부위에 주로 생깁니다. 그래서 관찰 부위 건선이 생겼을 때는 아토피라는 질환하고 상당히 유사해요. 그래서 이 관찰 부위 건선을 아토피로 잘못 알고 치료하는 사람도 굉장히 많습니다. 물론 아토피나 건선이나 다 염증성 질환이기 때문에 치료 방법을 뭐 그렇게 아주 큰 차이는 없습니다만은 그러나 치료 방법은 다릅니다. 질환이 틀리기 때문에. 그래서 어 왜냐하면 건선이란 건 주로 우리가 그 예, 피부 전면부 이렇게 신축부라고 그러는데 이런 부위에 주로 생기는데 이런 관찰 부위 건선은 아토피하고 비슷하게 전혀 반대 부위에 생겨요. 그래서 일반 이 건선을 주로 하시는 피부과 전문의가 아니고는 잘못하면 미스 판단합니다. 건, 피부과 전문의라도 치더라도. 그래서 이거는 진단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질환입니다. 대개 이런 경우에는 조직 검사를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게 생기면 처음에는 붉고 각질이 별로 없이 나타납니다. 이런 피부 관찰 부위 생길 때는. 그러나 문지르거나 땀 흘림으로 인해서 자극을 받으면 점점 더 심해집니다. 건선의 특징은 자극을 받으면 받은 부위에 더 나쁘게 나타나고 새로운 병변이 생기기도 해요. 그래서 제가 환자들한테도 항상 이야기하지만 절대 때 밀라고 하지 맙니다. 때를 밀면 그 자리에 건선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임상에서도 그 환자들한테 대부분은 한테 제가 그렇습니다. 건선 환자가 확증이 되면 평생 동안 때를 밀지 말라고 합니다. 저는.
때를 미루면 그 자리에 항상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을 항상 강조를 제가 하고 있습니다. 다음. 예, 그 모양을 보면 이렇게 바로 그 가슴 부위에 젖가슴 바로 밑에 부위 주로 많이 생기고, 이건 이제 이런 관찰 부위, 예, 피부와 피부가 맞닿는 부위죠. 예, 사진은 이렇게 보였습니다만 다른 부위에도 얼마든지 피부가 맞닿는 부위에 많이 생깁니다. 다음. 그 다음에 이제 물방울 모양 건선이 있습니다. 물방울 모양 건선은 건선의 크기가 다른 건선에 비해서 아주 조그맣죠. 물방울 같이. 그리고 이거는 어린이와 청년기에서 흔히 발병하고 대체로 이 편도선염이라든가 인후염 등의 상기도 감염, 소위 감기 기운, 목감기 등이 있다가 생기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작은 물방울 모양의 붉은 반점이 몸 전체에 나타나는 게 특징이죠. 다음. 그 모양을 보면 이렇게 조그맣게 나타납니다. 다른 일반 건선에 비해서 크기가 굉장히 적죠. 이런 게 이제 온몸에 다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타나기도 하고요. 다음. 그다음에 이제 홍피성 건선이라는 건데, 홍피성 건선은 이, 이 보통의 건선들은 다 스케일, 그 피부 두꺼움이 이렇게 동반되는 게 특징인데, 이거는 그 붉은 피부가 그냥 붉은 피부만 나타나는 게 특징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건선은 보통 그렇게 시, 심한 가려움증을 동반하지 않는데, 이 홍피성 건선은 아주 심한 가려움을 동반합니다. 그 다음에 어떤 때는 통증도 같이 나타나게 돼요. 그래서 또 이거는 일반 건선하고 좀 틀려서 이것도 진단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 신체 표면의 대부분을 침범하는 염증 형태입니다. 그리고 이건 또 특징적으로 전신 증상이 나타납니다. 발열, 오한, 관절통 같은 것들이 나타나게 해요. 그래서 이것도 아까 제가 말했던 농포성 건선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좀 그 위험한 질환 중에 하나입니다. 그다음에 이거는 한 번 발생하면 또 발생합니다. 주기적으로 발생하는 게 특징이에요. 그다음에 여기에 말했던 전신성 농포성 건선과 같이 나타날 수가 있어요. 근데 그 특히 이렇게 같이 나타나는 경우에는 굉장히 이제 문제가 심각하게 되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건선 환자들은 제 경우에 웬만해서는 입원 치료를 안 하는데, 이런 경우에는 꼭 입원 치료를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잘못 진행되면 아까도 말했지만 조금 큰일이 날 수 있기 때문에요. 다음. 그래서 이걸 보면 이렇게 온몸이 다 붉은색으로 덮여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홍피성 건선의 특징이고, 이런 게 조금 진행되면 이렇게 이런 형태로 이제 바뀝니다. 요 형태에서 이런 형태로요. 보기에도 아주 끔찍할 겁니다. 이런 형태를 경험하신 분은 여기 별로 없을 거예요. 다음.